네, 인천에 이어 서울에서도 붉은 수돗물이 나오면서 당국이 비상조치에 나섰습니다. 문제가 발견된 아파트 단지에서는 어제부터 수돗물의 식수 사용이 중단됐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정광윤 기자. 정광윤 기자.
네, 정광윤입니다.
네, 붉은 수돗물이 나온 서울 지역 어디입니까?
영등포구 문래동 사가 지역 삼백여 가구입니다. 민원이 접수된 직후 서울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정확한 원인 파악에 나섰는데요. 해당 지역으로 공급되는 수돗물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히면서 저수조에 담겨있는 물이 오염됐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겐 수돗물의 식수 사용을 금지하고 아리수병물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자정쯤 현장을 방문해 빠른 사태 수습과 원인 규명을 지시했습니다. 박 시장은 먹는 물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치욕적인 일이라면서 노후 관로는 긴급 예산을 편성해서라도 조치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여름이라 씻는 문제 또 먹는 문제가 더 커지는 것 같은데 인천 지역도 벌써 삼 주째 수돗물 때문에 불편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인천 피해 지역 주민들은 어제 인천시 전 상수도 사업본부장을 직무유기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번 수돗물 사태로 일만여 가구가 피해를 입었고 학교 백오십여 곳에서는 급식 등에 큰 차질이 빚어졌는데요. 주민들은 어제 기자회견에서 검단, 검암 지역 등을 중심으로 수돗물 상태가 최악이라는 민원이 쇄도하고 있다며 재난 상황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호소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오후 인천시청에서 합동브리핑을 열고 수돗물 공급 정상화 방안과 피해 보상 계획 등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SBSCNBC 정광윤입니다.